열왕기상 이 장 본문에는 다윗의 유언이 먼저 언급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을 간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은 한 번은 이 땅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종착역은 다를 것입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언을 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잘 섬기라는 말을 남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법률과 계명과 율례를 잘 지키라는 말을 남긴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모이든지 혹은 자녀라 할지라도 반드시 이러한 말을 해야 할 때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유언이 이와 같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자녀가 구원을 받아야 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은혜를 베풀 사람과 처형해야 할 사람을 나눠 정해서 솔로몬에게 그 일을 맡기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심판을 맡기는 것입니다. 다윗은 요압과 시므이를 죽이라고 합니다. 이들의 특징은 자신의 유익을 따라 여기 붙었다가 저기 붙고 아군이 되었다가 적군이 되는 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은 왜 자신이 심판하지 않고 솔로몬에게 심판을 맡기는지 알 수 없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그들을 정리할 것을 당부합니다. 솔로몬의 정치에 분명 해가 된다고 확신했기에 그런 결정을 내렸을 것입니다. 또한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은총을 베풀 것을 당부합니다. 다윗 왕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 다닐 때 다윗에게 은혜를 베푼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선한 일은 선한 열매를 맺고 악은 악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눈앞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고 시간과 모습은 다 다르겠지만 하나님은 선악간에 판단하셔서 반드시 상과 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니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다고 합니다. 정치적으로 정리되고 영적으로 정리된 이스라엘은 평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압살롬의 동생 아도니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도니야는 왕이 되려고 스스로 높이다 모든 것이 무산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갑자기 밧세바를 통해 솔로몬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요구는 한 여성을 자신에게 내어달라는 것입니다. 아도니야가 요구한 여인은 다윗 왕을 보살핀 수넴 여인 아비삭이었습니다.
아비삭은 다윗 왕의 여인이고 아도니야가 그를 아내 삼으려는 태도는 왕권의 소망이 있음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형 아도니야가 아직 야망을 포기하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아도니야를 제거해버립니다. 과연 다윗 집안에 칼이 떠나지 않습니다. 서로 죽고 죽이는 일들이 가득했습니다. 사십오 절에 보니 솔로몬 왕은 복을 받고 다윗의 왕위는 영원히 여호와 앞에서 견고히 서리라 라고 했습니다. 또한 사십육 절은 이스라엘이 솔로몬의 손에서 견고하여졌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악을 제거할 때 우리는 견고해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속에 존재하는 모든 악과 그 악의 모양까지라도 제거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날마다 견고하게 될 것입니다.